안녕하십니까, 손톱깎이입니다. 오늘은 간만에 저희 대학교 때 친구, 형님, 동생들 만나러 모임이 있어서 대전으로 갑니다. 지금 시간 6시 30분인데요. 지금 차가 많이 막히네요. 또 아마 도착하면 9시 반, 10시 사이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참 1년에 한 번, 두 번 만나는 정도의 만남인데 참 오랜만에 만나러 가려고 하니 참 설레이네요. 안전운전 하면서 한번 대전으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다 와 갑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유성 온천으로 유명하죠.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좋다.
소주 아까보다 확 늘었네.
이거 오디오 끼면 안 되죠? 이런 거.
괜찮다.
또로록 이런 소리가 많이 들려야 좋은 거 아니에요?
그냥 미역국이 깜깜해.
신선하지 않은 것 같다.
약간 좀 좋다.
뭉게도 안 신선한 거지?
근데 어쩔 수 없지 뭐, 육지에서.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예. 예, 예.
육지야 뭐 해물라다 했잖아.
아니, 오늘 근데 해몰락 했는가 봐.
아, 근데 내일 뭐 고기하고 먹는다길래.
준호, 네가 해 문자 했다 이거?
응.
형님이 문제 있어요?
응. 아,
왜 그랬어요? 왜 그랬어?
새끼 뭐 해물짝 하는데?
내일 백숙이랑 뭐 삼겹살 먹는다길래, 뭐 오늘 똑같이 먹을 수 없잖아.
대전에 오면 뭐 먹어야 됩니까?
시원하지 가는데.
아, 그냥 먹죠, 빨리.
이거 들고 있으면 사람 긴장하겠대.
아, 내는 나, 형님 내를 많이 찍어주세요.
인사해야 되는 거 아이가?
내 유튜브 출연하네.
인사해야 되는 거 아이가?
인사 뭐야?
아, 안녕하세요. 저 조나이 후배입니다. 아, 자, 한마디 해보시죠.
아, 안녕하세요.
자.
어디까지 나가죠?
아, 근데 이거 진짜 별로다.
아니, 내가 얘기할 때는 좀 어색하네. 야, 니 그 혈색 좀 좋다.
왜?
편한 거 같네.
하기는
얼굴이 노란데.
얼굴 약간 상했는데, 이네. 형님도 까매졌다.
어, 나 까매졌지.
형님 왜 이렇게 까맣습니까?
어, 난 좀 놀아가지고.
뭐 재미는 없는데 그래도 재미를 찾아가야지.
그렇지.
아, 근데 이거 먹을 게 없다.
모르겠다.
약간 녹아 흐물흐물하지?
흐물흐물하고 있다.
진짜 아니네. 대구도 너무 많아.
아유, 뭐. 그냥 뭐, 아유, 그냥 몰랐어.
더 이상 옥수수 하지 말자.
초콜릿.
집으로 해서 보니까 진짜.
아, 이거 근데 내가 잘라.
여기서 보니까.
아, 네가 자르면 되지.
이거 형 자른다고요? 내가 자르고
원빈.
네가 자른다고. 네가 어떻게 해?
뒤에만 와이퍼가
지가 원빈이가, 지가 원빈인 줄 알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다 하고
자르면
금리밥 빼고.
뒤에도 해가지고 끝에만 이렇게 조금만 해줘.
형, 빨리 그만 먹어. 새끼 대학교 때, 나 대학교 때 내 밑장 깔던 거네.
옛날에 형이 끄머리 스타일 한번 행위도 있던데.
똑같네.
아, 네가 와야 되는 거 아이가? 저 안 되겠네, 저.
형님, 오늘 또 한번 수다거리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너무 많이 짜네, 얘.
나 그래 좀 해야 되겠어.
아니, 나이가
항상 수다거리 했다 아닙니까?
상황이 좀 해야지.
만나면.
이제 푸닥거리 하면 안 되지.
상황이 옷 벗어.
옛날에
더 벗긴데.
술래가
아니, 술 덜 먹네.
그때 뭐 계룡산 왔을 때도 형이 엄청 상호 형님한테 그랬다 아닙니까? 생각납니까?
그때 뭐 30대 아이가.
아, 그렇지. 이 청과장 하면서 형님 엄청 강했다 아닙니까?
이제 달라, 이제 달라져야지. 요즘은 진짜.
이런 얘기 좀 할게. 너 좀, 이제 말 좀 트고 서로 서로 얘기 좀 해라. <laughs> 맨날 얼굴만 씩씩 쳐다보고, 야.
말하지.
서로 웃을 때 웃지 말고, 웃지 말고, 서로 서로 안부도 좀 묻고, 새끼들
뭐, 그건 많이 잘했다. 그거 많이.
그렇지, 맞지?
손 빼라, 손 빼라.
얘는 좀 어떤 느낌의
그래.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
너무 성향이 반듯하잖아.
자기 얘기를 안 해. 먼저 왔다.
이거 빼보자. 고등어 시켰어요? 시켰 뭐라.
어, 스페셜, 아니,
야가
이게 15만 원이잖아.
스페셜 했어.
와.
아니, 야가 고등어 먹고 싶댔어.
아, 맞다. 고등어를 많이 줘.
고등어 근데 맛이, 야, 근데 고등어 맛있긴 맛있어, 그 집이.
고등어를 많이 줬어. 그걸 주네.
진짜. 완전 맞다.
그렇지.
공깃밥이야.
내가 한 3개만 줘.
세개 다 이거 알아.
두 개 먹었어.
세개 다 이거 들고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많다.
카톡에서 지는 줄 알더라. 지는 줄 알더라. 착착착착 얘기 알더라.
아, 근데 잘하더라. 아, 순돌이, 니, 와, 욕봤다, 진짜.
단톡방이 한 10개 돼요.
아, 카톡만 잘하고, 마음만 하고, 알아서 뭐하고.
한잔하고 한잔 돌아봐라. 아, 이거. 장판 이거 장판이
그래, 왜 술을 안 먹습니까?
야, 임마.
이 형님들이 술을 술 안 먹으려고 이러는 거 아닙니까?
한 잔 따라줬다, 얘가?
야, 니도, 야, 승현이도 잠깐 옛날부터
아니, 우리 한 잔.
빨리,
약간.
아니, 나는 주량이 틀리잖아.
한잔 하죠.
승현이는 지금 내일 운전해야
아니,
형, 저 맞죠?
되거든.
아니야, 먹고, 손에 따라주더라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막,
그런데,
형님아, 빨리 한잔 하시죠.
먹기 뭐가 버리면 마음이잖아.
자, 형님들, 빨리 한잔 하시죠. 오늘 시간 없다.
조금만 먹고 가자놓고서는 점점 많아져.
자, 그럼.
아주 안 아주 자꾸 나온다.
아이, 우리 고생 많았어. 승호이, 고생 많이 했다.
그래, 승환이 이거 맞지.
아, 처음
뭐 해야 되노? 반응을 안 해주는 사람이 이제 얘가 승현, 그 다음에 상호요,
아, 저도 이번에 미안합니다.
그 다음에 이준하는 뭐
난 내 시간 되면 다 한다. 그거 안 돼.
열심히 해주기 바라고. 나는 뭐
난 솔직히 이렇게 보고.
형님이 그러는 순간 우리가 나이가 확 들어버리는 거야.
가면 오랜만에 추억 한번 해보자. 뭐 해보자.
예, 나는 안 외롭다, 임마.
추억 담기 시작.
나도
둘이가?
뭐 다 높다, 이게.
그러니까 전부 다 정규 트집이라고 다니까.
근데 형이 제일 똘똘한 사람이네.
그렇지. 어, 맞다. 진짜로. 서류 업무 된 사람이 내밖에 없어.
계룡.
아, 이제 상황이 들기 시작했다 이제. 끝났다 이제.
예. 형님, 예.
그나.
그래.
아, 형님, 예, 서울살이 고달픈데, 그거.
그래.
안 돼, 임마.
슬램덩크죠.
아, 오, 하이. 오. 나이스야. 아,
와, 진짜 우리 옛날에 보던 게임 다 있네.
옛날 아하!
사는 네가 사가.
아, 지금은 니에사가.
말도 안 해, 말도 안 해.
오늘, 감동이다.
너는 언제나 나에게 휴식이 되어준 친구였고 또 괴로웠을 때면 나에게 해답을 보여줬어. 나 한 번도 말은 안 했지만 너 혹시 알고 있니? 나를 자랑스러워한다는 걸.